안녕하세요. 참사랑TV의 김교수입니다. 네, 오늘은 이제 11월 5일 40일의 요양보호사 시험을 대비로 40회 기출문제 80문제를 가지고 9강으로 나누어서 기출문제도 풀고 개념 정리도 하고, 네, 요렇게 이제 막바지 시험 대비를 향해서 가려고 하거든요. 저는 항상 말씀드리는데 문제를 푸는 거는 크게 의미가 없어요. <laughs> 문제를 통해서 내가 개념을 잘 알고 있나 모르고 있나를 점검하고 복습하는 시간으로 이 9강을 따라오셨으면 좋겠어요. 문제풀이 하는 것만 원하시면 제 거 말고 다른 분 거 들어주세요. <laughs> 유튜브에 문제풀이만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거든요. 네, 근데 저는 문제풀이를 나가는 게 아니라 문제를 가지고 이와 같은 문제의 다른 유형이 나왔을 때 내가 과연 맞출 수 있는 것이냐, 이런 개념 정리를 하는 복습 강의라고 생각하고 저를 따라와 주셔야 되거든요. 자, 일단은 9강을 어떻게 나갈지 업로드 계획안부터 같이 살펴보고, 네, 바로 1강 들어가도록 할게요. 자, 업로드 계획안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1강부터 9강까지 나눠져 있는 상태고요. 지금 여기 보시면, 네, 4강까지. 자, 여기 4강까지가 1교시 이론 문제의 35문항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5강부터 9강까지가 2교시 실기의 45문항. 예. 자, 이 1강부터 4강까지가 35문항의 문항 분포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이것도 나중에 제가 한 파트 한 파트 나가면서 점검은 하겠지만 되게 중요해요. 모의고사를 많이 풀어보거나 기출문제를 많이 풀어보면 사실 분석하시면서 푸셔야 돼요. 그냥 1번부터 80까지 내리 푸는 게 아니라 1번부터 2번, 그러니까는 요양보 대상자 이해 파트는 보통 문항이 2개 정도 나오거든요. 그래서 1번, 2번이 여기를 차지하는 거고요. 3번부터 4, 5번까지 3개이거나 6번까지 4개이거나, 그래서 여기가 5개가 될 수도 있고 6개가 될 수도 있어요. 지난번에 39회 문제는 6문항이었거든요. 이런 식으로 평균적으로 나오는 문항 개수도 있어요. 개수도 중요하고 번호가 몇 번부터 몇 번까지 나오는지. 왜냐하면 이 구강을 하시면서 내가 부족한 단원을 찾아주셔야 되거든요. 나는 요양보호 대상자 이해가 너무 부족하네. 거기 공부하셔야죠. 나는 요양보호 관련 기초지식, 의학 지식이 부족하네. 여길 공부하셔야 돼요. 잘하는 걸 잘하고 못하는 걸 내비두고 끄고 하는 게 아니라 요양보호사 시험은 아시다시피 평균값이 있기 때문에 못하는 데 끌어서 평균값을 맞춰내야 되는 공부거든요. 공부는 전략입니다. 네, 그러니까 그냥 시간 대비하지 마시고 저랑 구강을 푸시면서 내가 잘 되는 과목이 어디고 안 되는 과목은 어디고 안 되는 과목을 보충하려면 어떤 식으로 공부를 해야 되는지 이 방법까지 다 가져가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럼 이제 바로 1강 들어갈게요. 자, 1강은 노년기의 사회적 특성으로 옳은 것은, 문제 한번 풀고 나서 개념 잡겠습니다. 네, 같이 풀어보세요. 1번 조심성의 증가, 2번 역할의 확대, 3번 내향성의 감소, 4번 경직성의 감소, 5번 유대감의 감소. 몇 번일까요? 하나, 둘, 셋.
네, 정답은 5번입니다. 유대감의 감소. 자, 이거 딱 보시는 순간에 이거 대상자 이해 파트죠. 제가 대상자 이해 파트는 한 문제에서 두 문제 정도 출제를 하거든요. 그럼 혹시 대상자 이해 파트가 어떤 단원으로 나와져 있는지 아시나요? 이거부터 분석하셔야 돼요. 네, 이거죠. 네, 교과서에 가면 대상자 이해 파트 학습 목표가 있어요. 학습 목표가 크게 세 단원이거든요. 소단원이. 노인과 노화 과정에 대해서 설명한다. 네, 노화에 따른 신체적, 심리적, 사회적 특성을 설명한다. 3번 가족관계 변화와 노인 부양, 부담 해소 방안을 설명한다. 네, 그럼 이제 이거를 왜 보는 거냐면 지금 우리가 1번에서 풀었던 문제가 이걸 가지고 문제를 낸 거죠. 사회적인 특성. 네. 그러면 다음에 똑같은 거에서 날까요? 요런 거 분석하시라는 거예요. 그 문제의 답이 5번이 맞냐 틀리냐를 예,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건요. 그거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그거 문제풀이에서 하라고요. 그게 아니라 저는 이 문제를 하나 보면서 답이 5번입니다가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사회적인 특성에서 시험 문제를 냈다면 41회에서는 여기서 또 낼 거냐는 거죠. 낼 수도 있어요. 근데 지금까지 기출 유형을 제가 분석해보면 똑같은 데에서 똑같이 나는 경우는 그닥 많지 않아요. 아마도 40회는 이거 아닌 다른 데서 날 가능성이 많아요. 사회적 특성에서 냈으면 신체적에서 내거나 심리적에서 내거나. 그리고 뭐도 있냐면 우리가 이 시험 문제가 오전 문제가 있고 오후 문제가 있잖아요. 그러면 오전과 오후 문제를 제가 다 갖고 있거든요. 오전에서 사회적인 특성 문제를 냈으면 오후에서는 똑같은 데서 안 나요. 심리적인 것에 내고, 심리적인 것에서 냈으면 신체적인 것에서 내고, 이런 식으로 돌아가면서 내거든요. 여기서 나올 수 있는 파트가 몇 개냐를 분석하시는 거예요. 노인과 노화 과정에서 하나가 나올 수 있고요. 신체적, 심리적, 사회적 특성 3개. 네, 가족관계, 부양 부담에서 이렇게. 그럼 여기서만 벌써 6개의 문제 유형을 만들어낼 수가 있거든요. 네, 이 중에서 1번은 사회적인 특성에서 나왔다. 이게 지금 무슨 소리냐. 뭐 이렇게 어렵게 설명하냐. 예, 저는 이렇게 해요. 네, 이게 분석하는 거예요. 유형을 분석해서 다음에 나왔을 때 다음 문제를 내가 맞출 수 있냐 못 맞출 수 있냐 이거를 하는 문제풀이를 원하는 거지 1번의 문제답은 5번입니다. 그건 여러분이 푸셔야지. 그쵸? 예. 김 교수는 이런 식으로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먼저 학습 목표의 단원을 분석했으면 자, 다음 어디로 가나 보여드릴게요. 여기로 가는 거예요. 네, 이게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네, 모의고사 문제 480문제 출제하면서 제가 파트별로 분석을 했거든요. 아까 뭐라고 했냐면 두 문제 정도 출제가 되는데 한두 문제 정도가 나올 겁니다. 이렇게 말씀드렸고요. 이게 메인 유형이에요. 기출문제가 공개된 게 32회부터거든요. 그 32회부터 지금까지 나온 기출문제를 다 통괄적으로 분석을 해보면 가장 많이 출제된 게 심리적인 특성이에요.
네, 이런 문제 유형. 이게 열에 한 7번 정도, 6번 정도 출제하는 거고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나머지 신체적 특성, 사회적 특성, 뭐 가족관계, 부양 문제, 예, 이런 문제들이 예, 마이너 문제로다가 부수적인 문제로 출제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디서 주로 나오냐. 자, 주요 메인을 분석하는 이유는 뭐냐면 여기서 나올 문제 유형들은 무조건 알고 있어야 된다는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면 요런 걸 먼저 분석을 통해서 자, 다시 아까 1번 문제로 돌아가도록 할게요. 네, 이거죠, 이거. 답 띄워놓고 할게요. 제가 슬라이드로 왔다 갔다 해가지고. 아까 이 답이 5번이라고 했어요. 그러면 사회적인 특성이다 이렇게 얘기하죠. 또 여기다 답 주시면 큰일 납니다. 네, 조심성의 증가는 사회적인 게 아니잖아요. 이거 심리적인 거잖아요. 그렇죠? 이거 조심성도 심리적인 특징이고 내향성, 경직성 다 심리적인 특성이에요. 이 부분만 벌써 내가 문제에서 잘 파악하고 있었어도 2번하고 5번으로 답을 딱 추릴 수가 있어요. 오지선을 이지선으로 쫙 줄여버리는 방법이죠. 그러니까 문제 안에 아, 노년기의 특성을 이야기할 때는 교과서에서 심리적 특성, 사회적 특성, 신체적 특성 세 가지가 나올 수 있는 거야. 이 개념부터 잡아놓으시라고요. 신체적인 특성은 네, 노인과 노화 과정 안에서 면역력이 떨어져요. 잔존능력 이런 이야기가 나올 거고요. 심리적인 건 지금 본 것처럼 조심성, 내향성, 경직성 이런 이야기가 나올 거고요. 그렇죠? 그 다음에 사회적인 특성은 예, 역할이라든지 경제적 빈곤이라든지 유대감이라든지 이런 거 나올 거예요. 그래서 그런 단어들을 먼저 정리를 한 다음에 문제 접근하셔야지만 돼요. 당연히 사회적인 특성을 물었으니까 두 개에서 찾으면 되죠. 역할이 확대되는 게 아니라 역할이 상실되는 거고요. 유대감이 감소, 상실되는 게 맞아요. 경제적 빈곤이 오고 사회적 관계가 위축되고. 저거 지금 무슨 소리지? 네, 늘 항상 말씀드려요. 이거 문제를 풀고 이해가 안 되시면 페이지 15페이지로 돌아가셔서 선생님들이 직접 확인하시면 됩니다. 네, 다음 문제 갑니다. 자, 2번입니다. 다음과 관련된 노년기의 신체적 특성은 점진적으로 일어나는 진행성 과정이다. 인간의 노력으로 노화의 진행을 막을 수 있다. 1번 기억 능력의 저하, 2번 면역 능력의 저하, 3번 잔존 능력의 저하, 4번 운동 능력의 증가, 5번 비가역적 진행. 정답은요? 하나, 둘, 셋. 네, 쉽게 찾으셨나요? 자, 문제 보세요. 신체적 특성 물어봤죠. 자, 아까 사회적 특성 물어봤어요. 네, 이번에는 뭐예요? 신체적 특성. 아, 신체적인 특성을 묻는 거구나. 이거 지금 기억 능력, 면역 능력, 잔존 능력, 운동 능력, 비가역적 전부 다 뭐냐면 신체 특성에 들어가는 거 맞아요. 근데 이제 개념을 묻는 거죠. 점진적으로 일어나는 진행되는 과정이고요. 인간의 노력으로는 절대 막을 수가 없어요. 그럼 뭐예요? 비가역적 진행. 가역이 막는 거고요. 아닐비를 써서 막을 수 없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아, 그래, 나 5번 맞았어. 아니요. 그걸로 끝나시면 안 돼요. 네, 이렇게 하면 기존의 문제 푸는 거와 똑같이 되는 거예요. 여기서 내가 문제를 바꿔서 만약에 출제위원이 기억 능력의 저하라는 게 답이 되게 문제를 만들려면 네모 안에 뭘 집어넣을까? 이런 거 한 번쯤 고민해 보셔야 된다고요.
예, 뭐 기억 능력의 저하는 그거죠. 예, 뜻 뭔지 다 아시잖아요. 몇 가지를 설명했는데 나중에 물어봤을 때 그 내용들의 가짓수를 생각할 수 없다. 뭐 이런 이야기 나온다든지. 그럼 면역 능력의 저하가 답이 되려면 네모 박스 안에 뭐가 들어가야 되지? 잠재하고 있던 질병이 나타나거나 또는 질병이 발생할 경우에 급격하게 상황이 악화돼서 죽음으로 간다는 거. 이런 내용도 네모 박스 안에 들어가겠죠. 잔존 능력의 저하는요. 네, 신체 조직의 잔존 능력이 떨어지고 적응력이 떨어져서 일상생활에 어려운 상황이 발생할 수 있다. 이런 내용이 들어갈 거예요. 예, 여기까지 공부를 하고 가셔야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다음에 시험 문제에 신체적인 특성에 대해서 문제가 난다면 지금처럼 비가역적 진행이 답이 되게 출제원이 절대 만들지 않아요. 면역 능력의 저하를 놓다든지 잔존 능력의 저하를 만들어 놓을 거거든요. 이거 12페이지에 있는 거고요. 제가 아까 초반에 말씀을 안 드렸는데 기출문제는 저작권 보호법에 의해서 보호를 받기 때문에 똑같이 만들 수가 없어요. 제가 지금 이번에 문제를요, 기출문제를 틀어버린 거예요. 변형시킨 거예요. 왜냐면 40회 기출문제는 네모박스 안에 면역 능력의 저하라는 문제로 출제를 했어요. 그래서 여기 안에다가 뭘 집어넣은 거냐? 잠재하고 있던 질병이 이렇게 바꿨다고요. 예, 그러면 다음에 시험 문제를 낼 때 신체적인 특성에서 내고 싶으면 이런 식으로 낸다고요. 그러니까 이번에 답은 5번 이하가 중요한 게 아니고요. 기억 능력의 저하로 문제를 바꿔내도 나는 맞출 수 있을까? 면역 능력의 저하로 바꿔도 맞출 수 있을까? 잔존 능력의 저하로 바꿔도 나는 맞출 수 있을까? 이걸 고민하시면서 문제풀이 하시는 거예요. 이게 진짜 문제풀이 아니에요? 네, 뭐 2번의 답은 5번입니다. 3번의 답은 1번입니다. 네, 그런 거는 선생님들이 직접 푸셔야 돼요. 예, 그리고 문제풀이 강사가 해주는 건 뭐냐면 이런 유형을 분석해서 여기까지 공부할 수 있게 도와주는 거. 저는 앞으로 계속 그렇게 구강 나갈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답답하고, 그죠? 예, 또는 답답하고, 아, 왜 이렇게 설명이 많아? 듣지 마세요. <laughs> 죄송하지만. 예, 그러면 문제 많이 풀어주시는 강사님한테 가시고, 이거가 맞는 분만 제 거 여기 유튜브 안에서 들어오시면 되거든요. 일부러 저 그래서 댓글도 막아놓고요. 뭐 구독자 막 늘어나라고 하는 것도 아니에요. 정석대로 천천히 느려도 정석대로 가기를 원하기 때문에 제 유튜브에서 문제풀이는 항상 이런 식으로 나가고 있거든요. 네. 자, 그럼 다음 갈게요. 자, 여기까지 두 문제 풀었어요. 어디 파트요? 요양보호 대상자 이해 파트. 네. 지금 이 문제들을 무난하게 잘 통과하셨다면, 네, 뭐 그냥 잘 넘어간다고 생각하시는 거고, 만약에 이게 지금 뭔 소린지 모르겠다 그러면 어디로 돌아가시면 돼요? 표준교재. 네, 문제 다시 풀지 마세요. 표준교재 가세요. 표준교재 개념 안 돼 있어요. 이거 문제 두 개가 다 틀리셨다면 네, 글로 돌아가시는 걸 적극 추천합니다. 이거 유형 한번 잘 봐주시고요. 자, 그럼 이제 두 번째 파트 갑니다.
자, 3번입니다. 다음에서 설명하는 노인복지의 원칙은 노인 본인의 소득은 물론 가족과 지역사회 지원을 통해서 식량, 물, 주택, 의복, 건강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어야 한다. 가능한 오랫동안 가정에서 살 수 있어야 한다. 1번 존엄의 원칙, 2번 자아실현의 원칙, 3번 보호의 원칙, 4번 독립의 원칙, 5번 참여의 원칙. 몇 번일까요? 네, 독립의 원칙입니다. 노인복지 원칙 있죠. 유엔에서 정한 노인복지 원칙. 네, 그 중에서 이 네모박스 안에 들어가 있는 게 어떤 거냐라고 묻는 거예요. 독립의 원칙이다. 네. 어떤 독립인지 아시나요, 혹시? 네, 저는 수업 시간에 항상 설명해요. 가로치고 경제적 독립입니다. 왜 경제적 독립인 거냐? 이거 뭐 나라 독립도 아니고요. <laughs> 다른 독립이 아니에요. 노인이 돼서 내가 경제적으로 우리가 막 경제적 자유를 꿈꾼다. 이게 비슷해요. 기본 생활을 영위할 수 있게. 그러면 경제의 기본 생활이 뭔 거냐? 네, 먹고 쓰는데 생명을 유지하는데 기본적인 일정 돈이 있어야 돼요. 매달 먹는 거 매번 먹잖아요. 네, 이번 달 먹었으면 다음 달도 먹어야 되고 매달 매달 생성되는 기본 소득. 그게 이거죠. 이게 그걸 얘기하는 거잖아요. 플러스 뭐가 있냐? 쫓겨나지 않을 집이 있어야 돼요. 오랫동안 살 수 있는 가정. 누가 우리나라의 부자입니까? 이렇게 물으면 저는 두 가지 조건 갖추면 부자라고 생각해요. 매달 매달 쓸 수 있는 돈 플러스 쫓겨나지 않은 집만 갖고 있으면 예, 저는 그거보다 더한 부자는 없다고 생각해요. 그거 굉장히 쉬운 거 아니고 어려운 거예요, 사실은요. 노인들도 이러한 경제적으로 독립되어 있는 삶을 살 수 있게 만들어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정답이 4번이잖아요. 페이지 24페이지에 있고요. 이거 말고도 많아요. 저도 이거 유형 변형했다고 했죠? 예. 기출문제가 독립의 원칙은 맞았어요. 네모박스 안에 이 내용이 아니에요. 다른 내용이에요. 보기가 1번부터 6번까지 있기 때문에. 그거 잘 찾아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해두셔야 되는 거고요. 자, 그러면 아까처럼 가요. 만약에 존엄의 원칙이 답이 되려면 네모박스 안에 뭐가 있어야 되는 거냐? 예, 존엄 단어가 나와야 돼요. 존엄이 없어요? 공정 단어가 나와야 돼요. 그 단어 찾으시면 얘가 답이에요. 그럼 자아실현의 원칙이 답이 되려면 네모박스 안에 뭐가 들어가야 되는 거냐? 잠재력을 개발하셔야 돼요. 노인에게 숨어있는 잠재력 개발. 그럼 보호의 원칙이 답이 되려면 네모박스 안에 뭐? 예, 보호자 찾으시면 됩니다. 지역사회 보살핌과 보호, 예, 뭐 자율과 보호, 보호자를 집어넣지 않고 문제를 만들 수가 없어요. 독립은 했고요. 그럼 참여의 원칙이 들어가려면 뭐가 될까요? 통합, 하나가 돼야 되는 거고요. 거기에 참여하자고 해야 되고요. 그리고 뭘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줘야죠. 기회를 제공해야 되고요. 운동, 으쌰, 같이 합시다. 이런 단어가 나오면 참여의 원칙이 되는 거예요. 지금 이거 무슨 소리인지 잘 모르시겠으면 아까 말씀드렸지 24페이지로 돌아가셔서 노인복지 원칙 다시 한번 정리하고 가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다음은 4번 문제입니다. 다음 상황에서 이용할 수 있는 재가급여는 보호자가 치매로 장기요양 등급을 받은 아버지를 일정 기간 동안 보호해서 신체 활동 지원 및 심신 기능 유지, 향상을 위한 교육, 훈련 등을 제공하는 기관을 찾고 있다. 1번 단기 보호, 2번 방문 요양, 3번 주야간 보호, 4번 기타 재가급여, 5번 방문 목욕. 정답은요? 하나, 둘, 셋. 네, 단기보호입니다. 이거 재가급여 종류를 물어보는 거죠. 단기보호가 답이 되는 포인트는 딱 여기에요. 일정 기간. 네, 보건복지부령으로 정하는 그 기간 안에서 일정 기간 동안에 지금 나와 있는 것처럼 신체활동 돌봄부터 시작해서 심신기능 유지 뭐 이런 것들을 제공하는 기관이 단기보호 서비스잖아요. 자, 그러면 여기도 갈까요? 만약에 방문요양이 네모박스 안에 들어가서 답이 되게 만들려면 어떤 문제를 출제해야 되는 거냐? 예, 포인트 알려드릴게요. 가정. 가정이라는 글자가 들어가야 돼요. 가정. 예. 방문 목욕은요. 가정은 가정인데 방문 목욕 당연히 목욕자가 들어가겠죠. 방문 요양에 목욕자 없어요. 그냥 가정을 방문해서 신체활동, 가사활동을 한다. 이렇게 들어갈 거니까. 그러면 주야간 보호가 답이 되려면 뭐가 들어가야 될까요? 네, 일정 시간. 네, 얘는 일정 시간이 들어가야죠. 일정 시간. 일정 시간 동안에 신체활동, 심신기능 유지 향상, 교육훈련 얘네들이 들어가야 돼요. 그러면 기타 재가급여가 들어가려면 뭐가 들어가야 될까요? 용구죠, 용구. 네. 신체 기능 유지 향상에 필요한 용구, 네, 이런 것들이 들어가면 기타 재가급여가 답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재가급여 했으니까 다른 것도 가셔야 되잖아요. 시설급여 있잖아요. 노인요양시설과 노인요양 공동생활가정, 다른 말로 그룹홈. 둘의 차이는 뭡니까? 노인요양시설은 치매부터 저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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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명한 노인들 많아요. 등급 조건. 그분들이 급식과 요양과 일상생활 편의를 제공하는 곳 10명 이상일 때. 그럼 노인요양 공동생활 가정이라고 하는 그룹홈은 9명까지. 네, 가정과 같은 주거환경 얘가 들어가야 되겠죠. 예, 이것도 충분히 시험에 나올 수 있는 문제예요. 예, 그러니까 재가급여 봤으면 시설급여 보시고 또 하나 있어요. 특별연금급여. 급여의 종류가 세 가지잖아요. 그래서 특별연금급여의 가족요양비, 도서벽지 나오셔야 되고 특례요양비, 장기요양 기간이 아니 나오셔야 되고 요양병원 간병비, 요양병원 입원했을 때 이런 단어가 나오셔야 되는 거잖아요. 예, 지금 급여의 종류에서 문제를 냈단 말이에요. 급여의 종류. 그러면 급여의 종류 세 가지까지 개념 정리가 완전히 되어 계셔야 되는 거죠. 네. 자, 이제 5번 문제 가도록 할게요. 장기요양 비용 청구 및 재원 조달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1번 저소득층의 급여 비용은 장기요양 기관이 전액 부담한다. 2번 장기요양 보험료와 건강보험료는 각각 독립회계로 관리한다. 3번 국가는 장기요양 보험료 예상 수익액의 30%를 부담한다. 4번 요양보호사는 공단에 장기요양 급여 비용을 청구한다. 5번 국민기초생활수급권자는 시설급여 이용하면 10%를 본인이 부담한다. 네, 몇 번일까요? 하나, 둘, 셋.
네, 정답은 2번입니다. 이거 어디서 출제한 거예요? 청구 플러스 재원조달. 예, 복합 문제입니다. 청구의 지급에만 낸 게 아니고 청구와 재원조달을 합쳐서 냈어요. 네, 문제풀이, 예, 이거 한번 찾아보고 나서 제가 구체적인 설명 또 할게요. 저소득층의 급여비용은 장기요양 기관이 전액 부담한다. 아니죠. 저소득층은 급여비용 어떻게 해줘요? 감면해주잖아요. 네, 그쵸? 40에서 60% 안에서 본인 부담금의 40에서 60% 경감시켜주는 거니까 장기요양 기관이 전액 내주는 거 아니에요. 이번에 장기요양 보험료와 건강보험료 각각 독립회계로 관리한다. 맞습니다. 예, 이게 이런 게 숨은 문제예요. 숨은 문제. 자세히 안 읽으면 틀리시는 거. 41페이지에 보험료를 설명하거든요. 재원 조달이 세 가지잖아요. 보험료, 국가지원금, 본인 일부 부담금. 그 중에서 장기요양 보험료와 건강보험료는 징수는 통합으로 징수해요. 거둘 땐 같이 걷어요. 근데 징수 후에는 장기요양 보험료와 건강보험료는 각각 독립회계로 관리하게 돼 있어요. 맞습니다. 이거 2번. 2번 몰라도요. 1번, 3번, 4번, 5번이 틀린 거 아시면 답 찾을 수 있어요. 네, 이 뭐야? 이런 게 있었어? 당황하지 마시고요. 3번 같은 경우에는 국가는 장기 요양보험료 예상 수입액의 30이 아니라 몇 퍼센트? 20%죠? 예, 이거를 국가에서 부담하잖아요. 공단의 장기요양 급여 비용을 요양보호사가 청구해요? 아니죠. 비용 청구와 지급 사이 요양보호사는 아무것도 관여하지 않아요. 공단의 장기요양 기관이 공단에 청구하는 거고 당연히 지급도 공단에서 장기요양 기관을 주는 거예요. 그럼 이제 5번 같은 경우에 국민기초생활수급권자는 시설급여를 이용하면 본인 부담금 10% 아니죠. 국민기초생활수급권자는 시설급여를 이용하든 재가급여를 이용하든 무조건 본인 부담금은 네, 없습니다. 그러니까 난이도 좀 있는 문제예요. 이런 문제 푸실 줄 아셔야 돼요. 쉬운 문제만 푸시면 안 돼요. 왜? 국가고시는 난이도 하 문제만 출제되지 않아요. 이게 막 다 이렇게 섞어서 내기 때문에 어려운 문제도 조금 있을 수 있어요. 꼼꼼히 생각하시고 이런 문제처럼 2번을 잘 모르면 틀린 것부터 지워나가세요. 그럼 남는 게 정답이 될 가능성이 높거든요. 네, 요렇게 문제를 풀어주시면 돼요. 자, 지금 현재 40회에서는 네, 제도 문제가 한 3문제 정도밖에 출제를 하지 않았지만 지금 보시면요. 제도가 이렇게 많아요. 제가 아까 대상자 이해 파트에서 학습 목표 보여드렸죠. 예, 이게 지금 학습 목표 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요양보호 관련 제도 및 서비스는요. 크게 사회복지와 노인복지 한 파트, 노인장기 요양보험제도 이렇게 나와요. 지금 여기 유형 보시면 사회복지 파트 노인복지에서 한 문제, 아까 유엔에서 정한 노인복지 원칙에 여기서 하나 냈잖아요. 그리고 지금 노인장기요양보험 제도에서 두 문제 이렇게 출제를 한 거거든요.
이 사회복지 개념과 범위는요, 어떤 거를 다루는 거냐면 사회복지 안에 지금 유엔에서 정한 5가지 원칙뿐만 아니라 사회복지의 원칙, 노인복지의 원칙을 가지고 노인복지 사업의 유형을 분석해 놓은 게 있어요. 이거거든요, 여기 유형에서. 노인 돌봄 및 지원 서비스, 치매 사업 및 건강보장 사업, 노인 사회활동 여가 지원 사업, 이거에서 문제를 출제할 가능성도 높다는 거예요. 왜? 여기서 냈으니까 다음엔 여기서 내겠지. 이거 보셔야 돼요. 그 다음에 노인장기요양보험 제도에서 지금 보시면 아까 뭐 나왔어요? 급여의 내용에서 하나 냈죠. 재가급여 종류에서. 그럼 지금 뭐 냈어요? 요거 두 개 플러스 합쳐서 냈죠. 그럼 다음에는요. 여기서 낼 수 있는 거네요. 제도의 목적에서도 낼 수 있고, 보험자와 가입자 출입 문제에서 낼 수 있고, 급여 대상자에서도 낼 수 있고, 판정 절차에 대해서 낼 수도 있고, 네, 이용 서비스, 등급외자, 이거 다 가능성 있는 것들이에요. 자, 그러면 이거 한번 분석해 볼까요? 네, 자, 요양보호 관련 제도와 서비스는 세 문제 정도가 나오는데 메인 유형이 뭔 거냐? 예, 지금 보시면 제가 알려드린 것이 제도와 관련된 문제들이에요. 이거 잡고 가셔야 돼요. 세 개 중에 두 개가 여기서 났잖아요. 그리고 여기서 한 문제 정도 출제를 하는 거니까. 제도 쉽지 않아요. 여기 있는 문제에 맞췄으면 다행이지만 사실 여기 있는 문제가 제대로 분석이 안 되셨다면 문제 가지 마시고 반드시 교과서로 돌아가시고요. 제가 블로그는 달아드려요. 어차피 뭐 블로그 타고 오셔서 이거 공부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일 거니까 블로그 아래에 이 지금 촬영하는 40회 기출문제 달아놓고 나면 그 밑에다가 뭐를 집어넣냐면 노인 요양보호 대상자 이해 개념, 유튜브 개념 정리, 그 아래에 제도 개념 정리를 넣어놓을 테니까 문제로 가지 마시고요. 다 틀리셨거나 반 이상이 틀리셨다면 개념 정리를 다시 들으시고요. 예, 그 영상으로 듣는 게 시간이 많이 걸리신다 그러시면 표준교재 다시 읽으세요. 네, 제도와 관련된 표준교재 내용들 있죠. 그게 21페이지. 예. 제가 맨날 말씀드려요. 뭐라고 말씀드려요? 표준교재 꼼꼼히 읽으시면 틀릴 이유가 없습니다. 네, 안 읽어요. 표준교재 안 보고 자꾸 문제집 푸시니까 문제예요. 네, 그죠? 그렇게 가지 마세요. 거꾸로. 이거 지금 저랑 5개 풀어보셔서 다 맞았으면 예, 표준교재 갈 필요도 없어요. 문제집도 안 푸셔도 돼요. 이 정도 유형이면 다 알고 있는 거니까. 근데 모르겠다. 그러면 표준교재로 돌아가셔서 교재에서 중요한 거 강의 시간에 하셨던 거 있잖아요. 그거 한번 정리하시고 그게 혼자 하는 게 어렵다. 제가 지금 밑에 나와줬던 개념 강의 다시 들으시고 그리고 문제집 갖고 계시면 네, 문제집에서 요양보호 대상자 이해 파트와 제도 문제 파트를 풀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이거 하고 정리할 거예요. 문제풀이 자체가 문제 해결 능력의 그릇을 키워주지 않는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예, 거듭 강조합니다. 네, 문제 열심히 푼다고 해결 능력까지 키워주진 않으니까 개념 정리로 다시 하나씩 하나씩 잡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첫날이라 제가 이런 잔소리 많이 하는 거예요. 네, 2강부터는요. 이런 잔소리 별로 안 해요. 그냥 문제 풀고 아까처럼 다른 나올 수 있는 유형 한번 잡고 그 다음에 주요 메인 문제와 마이너 문제 나눠드릴 거거든요. 강의는 제가 하지만 공부는 제가 하는 거 아니죠. 선생님들이 하는 거죠. 그러니까 한 번 보시고 이해가 되셨으면 한 번으로 끝내시고요. 이해가 안 되셨으면 두 번 보시고 세 번 보시고 내리 반복해서 복습을 하셔서 본인 걸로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1강은 여기까지 정리해서 5문제 정리했고요. 다음에 2강은 요일은 정하지 않을 거예요. 오늘 월요일에 한 번 했으니까 제가 중간에 한 번 더 요번 주 안에 2강 준비해서 같이 문제풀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따라와 주시고 함께 해주시고 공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김 교수는 2강에서 뵙도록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